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현재 도지코인이 비트코인의 상승 흐름에 맞춰 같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지코인은 가격 변동성이 큰 하이 베타 자산으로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방향을 따르는 경향이 강하죠. 즉, 비트코인의 영향을 다른 코인들보다 도지가 더 강하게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도지 얘기하기 전에 비트코인 흐름부터 간단하게 보고 갈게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일억 육천이백만 원대에 위치해 있고요. 하루 기준으로 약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 중이에요. 장중 변동성은 크진 않지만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캔들 흐름은 최근 며칠 연속 양봉이 이어졌고 현재도 상단 밴드를 강하게 치고 올라가며 추세 강도가 상당히 살아있는 모습이에요. 이동평균선들도 오일선, 이십일선, 오십일선, 이백일선, 빨주, 노초 이렇게 정배열 형태 유지하고 있고요. 특히 단기 이평선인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 간격이 점점 벌어지는 모습이라 단기 상승세가 매우 강하게 진행 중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최근 거래량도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어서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매수세가 실리는 상승 흐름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또 눈여겨볼 지표는 매물대인데요. 지금 구간에서는 위쪽으로 매물대가 아예 없고요. 오히려 아래쪽 일억 오천만 원 초반부터는 강한 매수세가 쌓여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매물 저항이 거의 없는 공간이라 이대로 추세가 유지가 된다면 한 레벨 더 상승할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는 상황으로 전체적인 흐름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덩달아 도지코인도 같이 상승할 여력이 굉장히 열려있는 상황인데요. 게다가 최근에 지금 비트와이즈를 비롯한 글로벌 자산운용사들이 도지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일단 이티에프란 쉽게 말해서 일반 투자자가 주식처럼 간편하게 암호화폐 가격에 투자할 수 있는 금융 상품이에요. 사실 주식시장에서의 코인은 정말 세 발의 피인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전 세계 주식시장, 즉 글로벌 증시의 전체 시가총액은 이십사 년 기준으로 약 백조 달러가 넘어요. 반면에 코인 시장은 다 합쳐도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 수준입니다. 코인 시장 전체가 주식시장에 비교하면 삼십분의 일도 안 되는 거예요. 그만큼 코인보다 주식을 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고 더 큰 규모의 돈을 투자를 한다는 거죠. 주식하는 사람들 중에 비트코인 말고는 무슨 코인이 있는 줄도 모르시는 분들도 사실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 현물 이티에프의 도지가 승인이 된다는 건 주식을 하는 사람들도 도지코인에 투자를 할 수 있게 주식시장에 도지코인 자리를 하나 지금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동네 놀이터 한쪽에 자리 잡고 있던 분식집이 뉴욕 한복판에 진입을 하면 당연히 훨씬 많은 사람들과 훨씬 많은 돈이 오고 가겠죠.
특히 현물 이티에프는 실제 도지코인을 기초자산으로 해서 운용이 되기 때문에 기존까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한정됐었던 이티에프가 밈코인인 도지코인까지 확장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시장의 제도권 편입 신호가 강하게 느껴지는데요. 비트와이즈는 에스이씨, 즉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협의를 지속하며 신청서를 수정 제출했어요. 특히 이번에 추가된 현물 공급 및 환매 방식이라는 변화는 실제로 도지코인을 받아서 이티에프 주식을 만들 수 있게 해 실물 기반 신뢰도를 한층 높여준다는 데에 의미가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이티에프를 통해 도지코인에 간접 투자할 때 실제 물량이 백업이 된다는 뜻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티에프 승인은 보수적인 기관 자금이 도지코인에 쉽게 유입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즉 이티에프 승인은 곧 돈이 들어온다는 거고 이는 가격 상승 압력이 커진다는 걸 뜻하죠. 실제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도입됐을 때처럼 도지코인 역시 제도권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가 마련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 도지코인의 가격이 저점일 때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 놓아야 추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물량 지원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최대 백만 원 상당의 도지코인 무료 지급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단돈 십 원에 금전 요구 없는 백 퍼센트 무료 지급이고요. 조금이나마 삶의 질을 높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인데 먼저 문자 주시는 분 우선으로 지급 수량은 많아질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문자 주시는 게 좋고요. 한정 수량이기 때문에 언제 이벤트를 마감할지 몰라서 지금 당장은 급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일단 받을 수 있을 때 받아놓는 게 좋으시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셔서 지급 받아보시면 되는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뭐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주시면 당일날 바로 빠르게 도지코인 무료 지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지급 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오랫동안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 신청 주셔서 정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